자, 이번 영상에서는 아티팩트 정리하는 꿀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으로 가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이종 쿠폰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쿠폰뿐만 아니라 또 추가적인 쿠폰 나오면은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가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아티팩트 정리 꿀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아티팩트를 분해할 때 어, 이거는 나중에 어, 좀 떡상할 것 같다, 그런 마음에 이제 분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치유술사 로브, 그리고 흑사자 갑옷 요런 것들 요즘 사용을 잘 안 하잖아요. 근데 나혼렙 같은 경우가 아티팩트를 좀 골고루 쓸 수 있게 나중에 좀 떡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이번에 흑요석 셋 요게 좀 떡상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사용을 많이 하죠. 그리고 어, 근위병 셋 같은 경우도 옛날에 자주 사용을 안 했지만 이제 토마스 안드레 서포터 같은 경우 어, 근위병 셋 좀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티팩트들이 언제 떡상할지 몰라서 아 요거는 좀 분해하기 애매하다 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대비해 어, 아티팩트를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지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투구입니다. 투구 같은 경우는 어, 메인 옵션 퍼센트 위주로 분해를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이게 왜냐면은 퍼센트 같은 경우는 서브 옵션에 붙어야 강화되었을 때 더 많은 수치가 올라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투구는 메인 옵션 추가, 서브 옵션 퍼센트 이렇게 강화를 해야 좋아서 투구 같은 경우는 메인 옵션 퍼센트 해놓고 전부 다 어, 분해를 해주면 좋고요. 갑옷 같은 경우는 이제 피해량 감소랑 마력 회복률 증가 요게 필요가 없죠. 이제 피해량 감소 같은 경우는 어, 길드 보스에서 서포터가 조금 필요할 수 있겠지만 서포터는 거의 다 축복셋을 끼기 때문에 축복셋은 좀 제외해주는 게 좋고요. 마력 회복률 증가 같은 경우도 한세미를 제외하면 되죠. 그래서 어, 피해량 감소 적용하고 갑옷 전부 다 분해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피해량 감소 없애고 마력 회복률 증가 적용시킨 다음에 어, 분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장갑. 장갑 같은 경우도 메인 옵션이 공포 아니면 추가 공격력으로 나오죠. 여기도 갑옷과 마찬가지로 마력 회복률 증가 누른 다음에 분해해주시고 피해량 증가 누른 다음에 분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 요거를 얘기 안 했는데 추가 마력 같은 경우도 사실상 필요가 없잖아요. 미래의 빼고는 뭐 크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요것도 선택하고 어, 분해를 해주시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신발. 신발은 어, 메인 옵션을 선택하고 분해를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 치명타 피해 요게 가장 좋기 때문에 요거는 제외를 해줘야 되고요. 사실 체력 퍼센트하고 방어력 퍼센트도 잘 안 끼긴 하거든요. 근데 혹시 모르기 때문에 어, 저는 요것도 제외를 해줍니다. 그래서 방관이랑 어, 주는 회복량 증가 적용시킨 다음에 어, 전부 다 분해시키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목걸이.
목걸이도 이제 메인 옵션이 전부 다 체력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서브 옵션을 선택해줘야 되는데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피해량 감소, 추가 마력, 마력 회복력 증가 요거를 하나씩 선택해 주신 다음에 분해를 해주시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악세 중에서도 야수 악세 같은 경우는 미레이가 장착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일단 추가 마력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적용시켜주고 이 야수셋 같은 경우는 한 번씩 봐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뭐 추가 공격력, 공격력 퍼센트, 그리고 추가 마력 이런 식으로 껴있으면은 강화를 해가지고 미래에 장착해주면 좋기 때문에 야수셋 추가 마력은 한 번씩 봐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팔찌 같은 경우도 어, 피해량 감소, 추가 마력, 마력 회복력 증가 한 번씩 체크하신 다음에 전부 다 분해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반지. 반지 같은 경우도 어, 메인 옵션 퍼센트 같은 경우는 저는 전부 다 분해를 해줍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어, 졸업용 장비를 맞추기 위해서는 메인 옵션 추가, 서브 옵션 퍼센트 이런 식으로 강화를 해줘야 정말 괜찮은 아티팩트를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귀걸이. 귀걸이는 어차피 메인 옵션이 추가 마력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마력 회복력 증가, 피해량 감소 체크하신 다음에 분해를 해주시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나혼렙 아티팩트 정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아티팩트를 분해하실 때는 골드가 많이 남아돈다, 어, 그런 경우에는 분해를 하셔서 아티팩트 강화칩을 수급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골드가 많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티팩트를 판매해서 이제 골드 수급해주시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무과금 같은 경우는 어, 사실 골드가 정말 많이 남아돌아요. 그렇기 때문에 분해 위주로 하셔서 아티팩트 강화칩 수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도 무과금 육성하기 때문에 이제 골드가 많이 남아돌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분해를 해주고 있고요. 사실 지금 뭐 신입헌터 셋 요런 것들 어, 되게 필요가 없죠. 그런데 어, 나중에 또 어떻게 떡상할지 몰라요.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아티팩트들 보면은 떡상한 아티팩트들이 어, 종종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티팩트 떡상할까봐 좀 불안해가지고 아티팩트 전부 다 분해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요런 식으로 분해하신 다음에 존버하는 것도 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또 요거를 얘기 안 했는데 어, 영웅급 같은 경우는 이제 전설 파밍을 한다 그런 경우에는 전부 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요런 것들은 일괄 선택해서 분해를 해주시면 좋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아티팩트 정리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후원으로 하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지급 중이고요. 또 추가적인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니까 후원으로 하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